안녕하세요. 국내 관광명소를 소개하는 꽃따라 바람따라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근교여행으로 떠나기 좋은 광명 당일치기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금천구와 접해 있으며 지하철 1호선과 7호선이 지나는 광명시는 서울에는 없는 이케아와 코스트코가 자리해 있어 서울 시민들에게는 쇼핑 명소로도 유명한데요. 광명시는 경기도 대표 쇼핑 도시답게 국내 최대 규모의 이케아 매장과 코스트코 매장뿐 아니라 AK백화점, 롯데몰 등 다양한 쇼핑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쇼핑몰이 광명역 일대에 몰려 있어 주말이면 서울과 경기도 곳곳에서 많은 쇼핑러들이 몰려들어 북적이는 곳인데요. 하지만 광명은 광명만이 가지는 독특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관광명소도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쇼핑 말고도 즐길 수 있는 광명의 자연 관광명소 당일치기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광명동굴입니다. 광명동굴은 과거 금속 광산이었던 곳을 관광지로 재탄생시켜 아름다운 조명과 예술 전시, 와인 동굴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광명동굴로 가기 위해서는 주차장에서 입구까지 도보로 10분 정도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야 합니다. 하지만 언덕길로 오르는 길에 인공폭포와 아직 봄이 완전히 오지 않아 풍경은 다소 별로지만 곧 아름다워질 숲뷰와 함께 쉬어갈 수 있는 좌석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조금 더 올라오면 또 다른 광장이 나오는데요. 광명동굴까지 올라야 하는 길이 멀지만 이처럼 중간중간에 쉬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 어렵지 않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광명동굴 입구에 도착하면 무인매표소로 표를 사서 바로 입장할 수 있는데요. 광명동굴은 연중 10도대의 온도가 유지되어 내부가 조금 쌀쌀할 수 있으니 가디건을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동굴 내부를 탐방해 볼까요? 입구를 지나면 다양한 종류의 색의 LED 꽃들이 심겨져 있는 바람길이 나옵니다. 이 바람길을 따라 쭉 들어가면 광명동굴의 상징인 웜홀 광장이 나오는데요. 형형색색의 나비와 꽃들, 그리고 움직이는 레이저 불빛과 음향이 마치 마법세계에 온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어느 방향으로 찍어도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으니 프로필 사진을 바꾸실 때가 되신 분들은 사진 찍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후 오른쪽으로 돌면 빛의 공간이 이어집니다. 천장까지 화려한 LED가 감싸고 있는 빛의 공간은 화려한 LED쇼로 신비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이 길을 쭉 따라 들어가면 동굴 예술전당이 나옵니다. 동굴 예술전당에서는 10분 간격으로 약 4분 정도의 파사드쇼가 진행되는데요. 넓은 동굴의 지형을 잘 살린 멋진 쇼이니 놓치지 말고 꼭 관람해주세요. 동굴 예술의 전당에서 빠져나오면 동굴 아쿠아월드가 이어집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물고기와 해조류를 관람할 수 있는 어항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실제 살아있는 물고기들 사이에 로봇 물고기도 있으니 로봇 물고기도 꼭 찾아보세요. 이후 사람들의 소원이 담긴 황금길과 황금폭포가 이어집니다. 광명동굴을 찾은 방문객의 소망이 적힌 14,856개의 황금패로 만들어진 소망의 초신성은 많은 사람들의 소망이 빛이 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황금패를 구매하여 소망을 적고 이 황금패를 직접 소망의 벽에 남길 수도 있으니 꼭 체험해보세요. 이후에는 황금궁전, 황금의 방과 동굴 지하세계가 이어지는데요. 아주 깊은 동굴 속까지 볼 수 있는 조명 덕분에 동굴의 크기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후엔 반지의 제왕 조형물들을 거쳐 다시 불로장생의 계단을 올라야 하는데요. 동굴 지하세계로 내려간 만큼 다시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조금 가파르긴 하지만 그래도 건강에는 좋습니다. 불로장생의 계단을 지나 불로문을 지나면 다시 조금 편한 코스가 이어집니다. 바로 와인 동굴인데요. 와인을 숙성시키기에 적합한 습도와 온도를 가진 광명동굴에서 시음도 즐기고 잘 보관된 와인을 구매할 수도 있답니다. 와인을 연상시키는 화려한 LED 조형물들도 있으니 이도 놓치지 마세요. 와인 동굴 끝을 쭉 따라가면 동굴 외부가 이어지는데요. 이곳은 출구가 아니니 다시 돌아 나와야 합니다. 다시 왔던 길을 돌아 나오면 마지막으로 새우젓 저장고와 광명동굴과 관련된 근대 역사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대 역사관에서는 과거 광산이었던 광명동굴의 역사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후 다시 웜홀 광장으로 돌아나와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가면 입구였던 출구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광명동굴 전체를 다 둘러보는 데는 약 40분가량 소요되니 여유롭게 방문해주세요. 또한 광명동굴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오면 바로 옆에 도보로 이동 가능한 광명시 자연회수시설과 업사이클 놀이터도 함께 관람할 수 있습니다.
단 업사이클 놀이터는 현재 일시적으로 운영이 중단된 상태이니 정확한 재오픈 시기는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단 업사이클 놀이터 2층에 위치한 식당은 운영 중이니 배가 고프신 분들은 이곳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장소는 도덕산 출렁다리입니다. 도덕산 출렁다리는 광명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대표 명소인데요. 도덕산은 거의 360도로 모든 방향에서 오를 수 있는 길이 있어 광명시 지역 주민들에게는 일상 속에서 즐길 수 있는 가벼운 산책 코스이기도 합니다. 도덕산은 주차장에서 정상까지 왕복 1시간 내외로 오르내릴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는데요. 이처럼 짧은 등산 코스지만 올라가는 길에 정자와 공연장, 다양한 체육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올라가는 길에는 주차장과 주차장 쉼터를 비롯한 곳곳에 화장실도 배치되어 있어 보다 편하게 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도덕산의 명물인 출렁다리로 향해 볼까요? 출렁다리는 도덕산 정상과 근접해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도보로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도덕산 출렁다리의 길이는 80m, 높이 15m로 아찔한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출렁다리와 달리 세 갈래로 이어져 있어 보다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출렁거리지 않아 안전한 느낌은 들었지만 바로 밑으로 보이는 투명한 계곡물이 조금 무섭게 느껴지기도 했답니다. 도덕산 출렁다리 밑으로 내려와 폭포로 가는 길로 향하면 다리 밑에서도 다리를 관람할 수 있는데요. 아래에서 다리를 올려다보는 것도 계곡을 둘러싼 높은 암벽의 압도적인 경관을 느낄 수 있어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굴부터 출렁다리까지 광명의 대표적인 관광명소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쇼핑도 좋지만 광명만이 가진 독특한 자연경관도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